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떻게 오늘 이게 오늘 강의를 해, 내용을 보니까 여러 가지의 그 의미가 성남에 대해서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네네. 네네.
아, 오늘 강의 내용에서 어떻게 좀 이렇게 좀 많은 도움이 됐을까요?
네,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네.
특히 이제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일자리 창출이라는 그, 그 타이틀이 너무 그냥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
어, 그동안 저기 뭐야 어떤 이렇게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대표님하고 만났는데 그동안 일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어, 옆에서 보고 아, 우리 대표님이 어떤 분이라는 느낌이 와요?
아, 이호승 회장님.
네네네.
네네. 너무 그냥 처음 봤을 때는 그냥 몰랐어요. 지금 너무 보니까 역시 그 사회적인 약자를 위해서 열심히 하시는 회장님이라고 그냥 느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아, 여기 오늘 여기 모든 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오늘 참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셔서 너무 그냥 감사드립니다.
네. 네. 총 몇 명 정도 오신 것 같아요?
총 칠십 명 정도 왔습니다.
칠십 명도요?
네네.
아, 이분들이 좀 더 오늘 왔을 때, 아, 좀 더 기분이 좋았을까요?
네.
아니면? <laughs>
일단 처음에 왔을 때는 아마 좀 무했을 바쁜데도 그 불구하고 올 때는 그냥 긴가민가 했는데 아마 강의 듣고 아마 다들 흡족하고 만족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또 중간에 또 가신 분도 있고 그냥.
그리고요.
네네.
아, 그리고 여기 오늘 나오신 이분들 덕분에 뭔가 좀 변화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그죠?
네네.
어, 그래서 앞으로 또 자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있나요?
네, 아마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마 또 시 관련해 가지고 이제 대화하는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앞으로, 어, 이왕이면 더 많이 모일 수 있으면 좋겠는데.
네네. 네네.
그래? 그렇죠?
네네.
어.
원래는 지금 계속 있습니다.
앞으로요?
네네.
아, 그래요?
매월 한 번 아니면 두 번씩 해가지고요.
네. 앞으로 또 장마철이 또 들어오잖아요. 또, 또 장마철에 또 대비해서 또 한 말씀 더 해주세요.
네네. 네네. 장마철 대비해갖고 일단 뭐 열심히 하는 거 외에는 지금 방법이 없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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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 소-, 소원이라면 어떤 소원을 좀, 네.
소년 모란장에 들어가는 게 소원입니다. 예, 장사할 수 있게끔.
네. 장사할 수 있게끔?
네네.
아, 그렇죠. 아, 그분들이 지금 이제 자, 자리가 많이 비어 있더라고요.
네네.
어, 근데 그분들이 여기 와서 앞으로 자리를 잘 잘 수 있게끔 그 도와주는 역할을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네.
어, 그런데 이제 그런 일들이, 아, 또 우리 저 성남 백만 인구의 그 분들에게, 어, 이제 모란장을 우리가 하나의 민속촌이잖아요.
네네. 네네.
어, 그분들에게 또 어떤 뭐 당부의 말씀이라든가 뭐 이런 이야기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장사할 자리가.
어, 자리가 없어가지고 장사를 하고 싶은데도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꿈을 포기하지 말고 일단은 뜻하는 곳에 일단은 길이 있으니까 열심히 하라는 거 외에는 지금 답이 없어서 열심히 하라는 거.
예, 그래요? 예. 예. 네.
오늘 이제 그 역할은 어떤 역할이죠, 오늘이?
오늘 사회 네네.
사회? 예. 아, 그래도 참 이렇게 잘하시고, 예?
아,
아, 아, 여러 사람들이 되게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일자리 보내고 총
아유, 네네.
저 닮은 것 같아요, 가만히 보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오늘도 어때 식사 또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또.
네네.
예.
감사합니다.
식사 또 보니까 항상 맛있게 잘하더라고요.
네네.
어, 그래서 같이 식사하면서 우리 또 이제 한번 우리 여기 한번 돌아보자고요.
네네.
들어보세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식사하고 계시는데요.
네네.
어, 사진도 잘 나오고.
그래도 꽉 찼어요.
아, 저쪽에도요? 어, 그렇게. 우리 다니면서 인사 한번 드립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수고하세요.
네네. 네, 또 여기 또, 여기도 또 많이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반찬도 많네, 이렇게 여기죠.
네네.
아, 여러분 이렇게. 우리 사장님 또 있네, 여기. <laughs> 네, 여기도 이렇게, 아, 정성을 담아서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예, 이렇게.
우리 그 수석 부위원장님도 한번 해주셔야 돼요.
예, 그러죠. <laughs> 예. 예. 많이 이렇게 또 담으시고, 아, 또 이렇게 또, 자, 안녕하세요.
네네. 네. 이제 예, 우리 수석 부위원장님
또 만났습니다. 아, 수석 부회장님.
인, 인자.
아, 그러세요?
네, 수석 여, 여자 위원장.
아, 그러세요? 아, 그럼 어떤
지금 현재 현재 장사하고 있습니다.
분이세요?
네, 성남 주변에 어, 노점하고 있습니다.
아, 주변에? 아, 그래요?
모란장 들어가고 싶어서.
어, 거기요? 아, 잘했을 것 같아요. 인상을 보니까.
네, 꼭 들어가게 해주세요.
예. 그러면 거기 들어가게 되면, 들어가게 되면 어떤 역할을 하고 싶죠?
네. 어, 거기 들어가서 이제 그 이제 장사하시던 분들이잖아요.
예.
잘 협력해서 그래서 이제
예. 예.
식사하시면서 행동 발표 있겠습니다.
물건도 팔고 이제 예, 저도 현재 이제 이제 뭐 패션 쪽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예, 예. 아, 그래요?
빈자리가 있으니까 들어가고 싶은 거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또 이분들에게 용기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용기.
예.
그래서 이렇게 모인 거예요.
무인가? 예.
예, 모여서 같이 힘을 합해서 이제 들어가서 같이 이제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행운권, 행운권 칠 번 갖고 있으시면 행운권 칠 번.
네.
어, 가족 같은 분위기로 장사하고 싶어요.
네. 그래요?
예, 예.
어, 거기서 하게 되면 또 사람들한테 좀 많은 또 용기를 주고,
행운권 혹시 칠 번 갖고 계신 분 있습니까?
그럼요.
행운권 칠 번.
예, 그러면서 또 사랑도 베풀고, 좋죠?
용기도 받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하기를 또 기대하겠습니다. 또.
네, 네.
<laughs> 네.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 어떻게, 맛있게, 맛, 맛있어요?
식사하세요, 식사.
앉아 계십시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거 고급성 삼만 원짜리 선글라스.
우리 대표님, 어때요? <laughs> 어디 맛있어요? <laughs> 저는 이제 천천히요. <laughs>
삼십칠 번입니다.
자, 오늘 일자리 창출위원회, 아, 있습니다.
행운권 삼십칠 번.
지금. 아, 행운권 또 추천하기 때문에 소리가 조금, 네, 한번 보겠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또 몇 번이 됐는지.
네. 고급차, 버드나무차. 네. 네. 또 한 거, 이거 하나 뽑아주실래요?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 행운권 오 번. 예.
오 번이 나왔습니다. 오 번.
고급 선글라스. 이건 더 비싼데. 감사합니다. 그 이효승 회장님. 이효승 회장. 십육 번, 행운권 십육 번 계십니까? 행운권 십육 번. 행운권 십육 번. 네. 노주택, 당뇨하고 혈압 네, 축하드립니다. 사십 번, 행운권 사십 번. 행운권 사십 번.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또 한 거. 김장 한 잔. 예, 구 번이요. 구 번. 행운권 구 번. 행운권 구 번 없습니까? 구 번. 행운권 구 번.
저쪽에 나와 있네요.
와, 제일 비싼 차, 제일 비싼 강차. 네네네. 축하드립니다. 네네. 네네.
행운권 팔 번, 행운권 팔 번. 아직 없는 것 같은데. 네, 가세요. 행운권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비싼 거예요. 이거 햇살 마크 있는 거야.
행운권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축하드립니다. 선글라스 축하드립니다.
됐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야.
이제부터는 상품하고 해, 그, 행운의 그 클로바까지 같이 십일 번, 일 번, 여기에 클로바까지 같이 하나. 자, 이제 여기 오십 번, 오십 번, 오십 번. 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아니, 예, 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누님 하나 또 뽑았습니다. 아, 삼십팔 번, 삼십팔 번, 삼십팔 번, 네, 삼십팔 번 이종환. 네. 축하드립니다. 삼십칠 번, 행운권 삼십칠 번, 삼십칠 번. 네, 네. 사십삼 번, 이십팔 번, 이십팔 번. 혹시 이십팔 번, 네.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행운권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축하드립니다. 네, 십삼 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 행운권 이십 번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이십오 번 축하드립니다. 여기 크로마까지 축하드립니다. 네. 삼십사 번, 삼십사 번, 삼십사 번
그리고 있잖아. 이 상품을 타고 그냥 가면은 재수가 없어.
저쪽에.
이게 술 하나 오십 원에 사고 가야 돼. 상품 사면 이게 얼마나 행운, 행운 있어 상품 사는 줄 알아?
네, 네. 사십이 번, 사십이 번 없으면 넘어갑니다. 사십사 번 행운권 사십사 번. 네. 네. 사십이, 사십사. 축하드립니다. 네. 예. 사 번, 사 번.
그러니까
행운의 일 번, 일 번.
짝이 나왔네요. 일 번. 아. 자, 드디어 일 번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 일 번, 일 번. 네, 네. 삼십오 번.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급, 고급 선글라스 이천 원.
이 번. 행운의 이 번. 이 번. 몇 번? 사십구 번. 사십구 번.
반막까지 좋았네. 치마 아니야, 치마? 아니, 그걸 치마를 만드는 거야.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아니, 치마 만들어도 되고 식탁.
십, 아, 사십칠 번. 사십칠 번. 사십칠.
네.
시끄럽다. 십구 번.